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소수합성수편에서 약수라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약수를 좀 더 약수가 무엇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을 분은 이 영상을 보시고 아하, 약수가 이런 수이구나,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알았으면 합니다. 소수합성수의 부연설명인 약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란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입니다. 여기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어떤 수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8의 약수는 무엇일까요? 8의 약수는 8 나누기 1은 8으로 나머지는 0입니다. 8 나누기 2는 몫은 4이고 나머지는 0입니다. 8 나누기 4는 몫은 2이고 나머지는 0입니다. 8 나누기 8은 몫은 1이고 나머지는 0입니다. 즉 8의 약수는 1, 2, 4, 8입니다. 그렇다면은 36의 약수는 무엇일까요? 36의 약수는 36 나누기 1은 36 나누기 1은 36 나누기 1은 36, 36 나누기 2는 36 나누기 2는 18, 36 나누기 3은 12, 36 나누기 4는 9, 36 나누기 6은 6, 36 나누기 9는 36 나누기 9는 36 나누기 9는 4, 36 나누기 12는 3 등등 36처럼 이렇게 약수가 많은 수들도 있는 반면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소수처럼 약수가 딱 두 개뿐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 3, 5, 7 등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20의 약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